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정명품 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에게 몇 가지만 소개해 올리고자 이렇게 또 카메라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물건 보여드릴게요. 자, 자수정입니다. 자수정. 자, 자수정 참 너무 이쁘지요. 근데 지난번에 먼저 이거 올렸더니 어떻게 올렸냐면 35,000원에 올렸어요. 이렇게 받아야 다실 됩니다. 근데 안 나가길래 오늘 그냥 2만원으로 그냥 푹 내려봤습니다. 여러분 먼저 보시면 얼른 채가시 바랍니다. 자, 자수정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이거 적심군생 아닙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얼마나 되냐 하면 17cm 정도 됩니다. 17cm 자수정. 자, 2만원 드릴게요. 2만원. 자, 먼저 보시면 얼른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예, 첫 번째 아이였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 자, 요거 천사의 눈물입니다. 천사의 눈물 참 이뻐요. 얘도 이쁜 아이예요. 얘도 물만 조금 잘 자주 주면 상당히 좋아지는 아이입니다. 예, 크기도 커지고요. 좋습니다. 지난번에 요거 10,000원 했었지요. 그랬다가 안 팔려서 <laughs> 오늘도 다시 7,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요거는 9cm 정도 되네요. 9cm. 네, 층수도 굉장히 높아요. 예, 천사의 눈물 7,000원이었고요. 자, 벤바디스. 벤바디스 군생이에요. 아, 정말 예쁘죠. 예, 따글따글하고 아주 이게 묵은둥이 잘 굳었어요. 예, 뺑뺑 돌려 아주 수영이 기가 막히게 됩니다. 이거 자구가 다 속에서 막 나오면 아주 더 멋진 그런 아이 될 것 같습니다. 벤바디스. 자, 3만원인데 요거 2만원에 오늘 드립니다. 2만원. 사이즈 11cm 정도 됩니다. 11cm. 자, 요 2만원에 드립니다. 벤바디스 2만원이에요. 자, 요렇게 해서 얼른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싸게 파는 거 <laughs> 올린 거는 얼른 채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비치에 레디온 비치. 자, 레디온 비치예요. 두들레야 레디온 비치 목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렇죠? 자, 목대가 너무 좋아요. 예, 한 몸이고요. 자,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는 보면 한 25cm 정도 되고요. 이렇게는 목대 키는 이렇게 보면 한 16cm 정도 됩니다. 16cm 이렇게. 자, 레디온 비치 가격 이건 4만원 드립니다. 이게 5만원 이상 가는 건데 4만원 드립니다. 자, 레디온 비치 4만원. 정말 이거 쌉니다. 이것도 레디온 비치. 자, 4만원 드렸고요. 다음에는 벽어연금 보여드릴게요. 벽어연금.
이 아이들은 물만 자주 주고 그 적심을 딱딱 해서 가지치기를 많이 해놓으면 정말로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벽어연금이에요. 자, 요 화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25,000원 드립니다. 25,000원. 이뻐요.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이 길이가 있어요. 이게 이건 뭐 18cm 정도 되네요. 네. 자, 벽어연금. 자, 25,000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정말로 명품 보여드릴게요. 솔레미오. 자, 솔레미오 보여드릴게요. 솔레미오. 얘가 솔레미오 보석에서 나온 아이인데 지금 보석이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보석은 뺐습니다. 보석 들어가면 상당히 비싸지지요. 예, 끝에 보석처럼 딱딱 뭉치게 빨갛게 뭉쳐지면 그땐 솔레미오 솔보, 솔레미오 보석이라고 하지요. 자, 오늘 5만원 드리고요. 5만원도 엄청 싸게 드리는 겁니다. 요게 12cm 정도 됩니다. 12cm. 자, 5만원 드립니다. 솔레미오. 자, 멋있어요. 정말. 솔레미오 5만원 드리고요. 자, 다음에는 선인장 난봉옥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난봉옥. 굉장히 큽니다. 키도 11cm 정도 되고요. 아, 이거 떨어졌네, 라벨이. 자, 그리고 옆으로 보면, 자, 요게, 이것도 한 12cm 정도 되네요. 또 폭도. 자, 난봉옥 이쁘죠? 이렇게 보면, 자, 선인장 이런 것도 한번 키워볼 만 합니다. 난봉옥, 자, 2만원 드립니다. 2만원. 자, 그리고요, 오늘 명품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명품. 자, 머큐리 금입니다. 머큐리 금. 자, 전체가 다, 올금 아주 노란 금으로 다 들어가 있어서 이 머큐리는 정말로 세상에 태어날 때 아주 진품으로 원래 태어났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아주 정말로 귀한 그런 아이입니다. 자, 머큐리 금. 누가 오늘 이거 한번 가져다가 멋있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명품 하나 가지고 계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머큐리금 5만원 드립니다. 예, 명품이, 명품 가격도 안 되네요. 자, 가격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13cm. 자, 머큐리금. 정말 좋네요. 아깝네요. 자, 다음에는 이 아이는 제가 이름을 잊었어요. 상당히 멋있는 아이인데 이름을 잊어서 이렇게 그냥 자, 라벨 그냥 백지로 해서 가격만 올려놨습니다. 8,000원 드릴게요. 8,000원. 자, 이쁘지요? 정말로. 예, 이런 아이들을 한번 데려다가 멋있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12cm요. 사이즈는 12cm. 자, 정말로, 정말 누구 나왔더나 정말로 이거 빨려 들어가는 아이 같으네요. 정말 이 매력이 있습니다. 자, 멋있지요? 그 다음엔 또 천사의 눈물 보여드릴게요. 천사의 눈물. 아, 정말, 참, 청사초롱, 청사초롱이요. 제가 말을 또 헛나왔어요. 네, 청사초롱. 정말로 멋있습니다. 초롱불 킨 것처럼 청사초롱. 이 아이, 예, 정말로 귀한 아이인데 제가 좀 번식 중에 있습니다. 여러 개. 그 중에서 좀 뿌리 잘 잡히고 색깔 잘 들어온 아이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오늘은 특가로 드리는 겁니다. 이거 앞으로 청사초롱 이렇게 이런 가격에 낼 수가 없어요. 네. 자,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 자, 10cm 정도 되고요. 아, 가격, 자, 보세요. 야, 5만원입니다. 청사초롱 5만원. 색깔 한번 보세요. 색깔. 기가 막히죠? 네. 청사초롱, 자, 5만원 드렸습니다. 5만원. 꼭 이건 놓치지 마세요. 누가 누구고 아무고 가져가셔도 더 득템하시는 겁니다. 자, 청사초롱 5만원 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명품 또 들어가요. 명품. 자, 여기 보시면, 자, 엠마스톤. 완전히 이 아이들 다 거한 아이들이죠. 예, 앞으로는 이렇게 이름 있는 아이들만 좀 배양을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공급해 볼 작정입니다. 이제 이것저것 하지 않고 앞으로 정말로 진품들, 명품들만 한번 해볼 그런 계획입니다. 예, 현재까지 그렇게 지금 슬슬 가고 있어요. 자, 엠마스톤 요거 가격 7만원이고요. 청사초롱은 5만원이고요. 이거 한 분이 딱 찍어 가셨으면 좋겠네. 아, 이렇게 9cm. 요거 엠마스톤은 9cm입니다. 사이즈가. 네, 멋있지요? 네, 이렇게 두 개. 지금 멋있지요? 네, 요거 청사초롱 5만원. 요거 엠마스톤 요거 7만원이요. 7만원. 7만원도 상당히 싼 겁니다. 자, 보셨죠? 그 다음에는 화이트 그린이 요거 두 몸을 이렇게 합식을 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밭에 있는 거 파다가 지금 합식을 했어요. 예, 화이트 그린 두 몸. 자, 요거 5,000원 드린대요. 5,000원. 아, 전체가 5,000원. <laughs> 그전에 옛날에는 이거 하나가, 얼굴 하나가 2만원, 3만원 했었죠. 참 대단했었어요, 그때. 예, 그때 옛날 같지만 사실 몇 년 안 됐어요. 그때 그 바로 이렇게 많이 퍼져서 지금 이렇게 싸졌습니다. 예, 이 가격은 오늘 5,000원 이 가격은 아마 아닐 겁니다. 근데 저희가 그냥 무료해서 그냥 올려 봐 드리는 겁니다. 5,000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사이즈 이렇게 17cm 되고요. 17cm. 분명히 두 몸이라고 했습니다. 말씀드렸어요. 두 몸이에요. 네. 화이트 그린 5,000원이요. 자, 다음에는 사과마리아 보여드릴게요. 사과마리아. 이 아이도 요즘에 안 냈었어요, 제가. 다른 아이도 좀 더 번식을 해서 양이 좀 많아지면 그때 내려고 사실 안 냈었습니다. 사과마리아 환엽인데 이렇게 멋있는 거 정말 잘 못 보실 거예요. 사과마리아. 자, 환엽. 자, 요거 가격이, 자, 가격 사과마리아 환엽 이거 5만원 드리고요. 자, 사이즈 12cm 됩니다. 사과마리아 가격 5만원입니다. 여기다 5만원이라고 써야 되는데 그냥 안 썼나 봐요. 이렇게 해서 제가 라벨에다가 다시 5만원 썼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사과마리아 5만원. 예, 여러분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는 산타마리아 금을 보여드릴게요. 산타마리아 금 전체적으로 참 물도 잘 들고 금기가 좋습니다. 산반금으로 참 명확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잎 엽성도 좋고 아이 참 튼튼하게 잘 생겼어요. 거미줄. 네. 자, 산타마리아 가격이 얼마인가요? 제일 궁금하죠? 10,000원 드릴게요. 10,000원. 자, 10,000원이면 얼른 들어가세요. 자, 사과마리아, 아니, 산타마리아, 10,000원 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엘마리아 보여드릴게요. 엘마리아. 상당히 이 아이 엄청 좋은 아이예요. 크고 나면, 대형으로 크고 나면 아주 깜빡 죽는 그런 아이입니다. 물도 잘 들고 정말로 화려한 아이인데 오늘 제가 싸게 한번 올려봐 드립니다. 엘마리아 이거 8,000원 드립니다. 8,000원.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15cm 정도 되고요. 네, 15cm. 8,000원 드립니다. 싼가요? 네. 엘마리아 8,000원이요. 네. 그 다음에는 레인보우 바위솔 보여드릴게요. 레인보우 바위솔. 이렇게. 자, 이것도 물들면 이 아이도 아주 대단한 아이죠. 네. 아, 요 한 몸이에요. 자, 레인보우 바위솔.
자, 예쁘죠? 레인보우 바위솔. 자, 요것도 8,000원 드립니다. 레인보우 바위솔 8,000원. 자, 군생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예, 머릿수는 둘레요. 한 8두 정도 됩니다. 8두. 예, 좋지요. 그래서 8,000원. 아, 그럼 얼굴 하나에 1,000원이라는 얘기네. 네, 그렇죠. 계산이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정말로 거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물, 이거는 자, 비치몬드 백금이라고 아실란가 모르겠네. 이거 얼굴 하나에 정말로 80만원, 90만원 그렇게 나갔었습니다. 이거. 근데 오늘 이렇게 군생, 많은 군생을 이 자체를 지금 얼마? 자, 8만원 드립니다. 8만원. 8만이요? 네. 비치몬드 백금. 자, 8만원이요. 야, 이거 상당히 좋아요. 물들면 또 아주 엄청 예쁜 아이고요. 금줄 따라서 물이 아주 천연 색색으로 아주 갖가지 색색으로 들어서 사람을 아주 현란하게 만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자, 여기 물들기 시작하고요. 예, 이런 아이들을 한번 데려다가, 예, 눈 꼭 감고 한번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명품에서 그거 하나 사길 잘했어 하시고, 분명히 그렇게 좋아하실 겁니다. 그리고 명품 선전도 좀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다육이는 다 끝까지 뭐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양념으로, 자, 요거 화분입니다. 화분. 야, 여기 화분 하나가 여기 2만원 적혀 있어요. 라벨 지금 붙인 거 아니고요. 옛날에 붙인 겁니다. 판매 소매가 2만원. 자, 요거 두 개에 2만원 드릴게요. 두 개에 2만원. 자, 좋죠? 자, 여기 보시면 사이즈는 내경 9cm 되고요. 이것도 내경 9cm 맞습니다. 그리고 키를 보시면 키는 13, 12.3, 13cm. 네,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네. 두 개에 2만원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다육이하고 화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 완판되면 <laughs> 저 저녁에 오늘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방송 마치고요. 또 내일 찾아뵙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정명품 다육이었습니다.